산재법의 적용을 받는 노무 제공자의 범위도 또 늘어났다. 산재법 적용을 받는 사람이 점점 많아진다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더드림 법률사무소의 심현 노무사입니다. 네, 오늘 옆자리에는 저희 뉴페이스가 함께 해주고 계시는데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더드림 법률사무소의 강재필 노무사입니다.
네, 강재필 노무사님 반갑습니다. 오늘 어떤 주제를 더드림TV에 소개해 주시려고 나오셨나요?
오늘은 2024년에 달라지는 산재법 관련 법령에 대해 소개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최저시급 인상인데요. 최저임금법 제10조 및 고용노동부 고시 제2023-43호에 근거를 두고 있으며 2023년에 9,620원이었던 최저시급이 2024년에는 9,860원으로 인상되었습니다. 산재법 제36조 등에서 산정하는 최저보상 기준 금액은 최저시급 9,860원에 하루 8시간을 곱한 78,880원이 되겠고, 그리고 월 소정근로시간을 209시간으로 가정하여 계산한 최저월급은 206만 740원이 되겠습니다.
네, 최저시급이 작년에 비해 2.5% 정도 인상되었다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그럼 두 번째 안건도 이어서 소개해 주시죠.
두 번째 안건은 산재보험 유족보상연금 수급 자격자 중에서 손자녀의 범위가 확대되었다는 것인데요. 산업재해보상보험법 제63조 제2호의 2에 근거를 두고 있으며, 유족보상연금 수급 자격자 중에서 손자녀의 경우는 기존에는 만 19세까지 수급 자격이 인정되었으나 2024년 2월 9일부터는 만 25세까지 수급 자격이 인정되도록 법이 개정되었습니다.
산재 유족보상연금 수급자격자 손자녀는 범위가 확대됐다. 이렇게 기억하면 될까요?
네, 맞습니다.
세 번째 안건도 소개해 주시죠.
세 번째 안건은 중대재해처벌법 적용 범위가 확대되었다는 것입니다. 중대재해처벌 등에 관한 법률 부칙 제1조 제1항에 근거를 두고 있으며, 사업주 또는 경영 책임자 등이 안전 및 보건 확보 의무를 위반하여 중대재해를 발생하게 한 경우 처벌받도록 하는 법률의 적용이 상시근로자 5인 이상 50인 미만 사업장에까지 확대되었다는 내용입니다. 5인 이상 50인 미만 사업장의 적용 확대를 유예시키자는 법 개정안에 대한 논의가 활발하고 결국 불발되어서 법 적용 확대 시점은 2024년 1월 27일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기존과 다르게 50인 미만 사업장에도 중처법 적용 대상이 된다. 이렇게 알고 있으면 될까요?
5인 이상 50인 미만입니다.
아, 5인 이상 50인 미만.
네.
네. 그럼 마지막 안건도 소개해 주시죠.
마지막 안건은 산재보험 적용 노무 제공자의 범위 확대인데요. 산재법 제91조의 15, 제1호 및 동법 시행령 제83조의 5, 제1호 및 제16호에 근거를 두고 있으며, 산재보험 적용이 가능한 노무 제공자의 범위가 공제 모집인과 방과후학교 강사에까지 확대되었다는 내용입니다. 그 적용 시점은 2024년 1월 1일이 되겠습니다.
산재법의 적용을 받는 노무 제공자의 범위도 또 늘어났다. 산재법 적용을 받는 사람이 점점 많아진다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네, 재필 노무사님, 오늘 달라지는 산재 관련 법령 소개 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위 사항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